아, 새마을 얘기를 조금 더 해볼까요? 새마을 얘기. 제가 금융권은 아니지만 저희 사무실에는 참 다양한 사람들이 오는 것 같아요. 저희가 가만히 있으면 저희는 여의도에서도 손님들이 오고, 그리고 저기 뭐 시공사에서도 오고, 전 또 분양도 했기 때문에 분양팀에서도 오고, 뭐 대행사도 오고, 자산 쪽 관리하는 데서도 오고, 뭐 많이 오시는데, 얼마 전에 JP모건도 왔다 갔네. <laughs> 근데 어쨌든 저희들이 지금 느끼고 있는 새마을 금고에 대한 그 두려움 있잖아요. 별로 없잖아요, 우리. <laughs> 그죠? 새마을 금고, 아, 좀 문제가 있나 보다. PF 대출 터질 수도 있지. 뭐 원래 그렇게 하더라. 그 정도를 느끼고 있는데, 시공사, 시행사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걸 되게 민감하게 받아들여요. 뭐냐면 자기네들이 당장 돈을 빌렸고 그 돈에 대한 이자를 내야 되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민감한데, 걔네들이 와가지고 상당히 떨고 있다는 거죠. 엄청나게 터질 거다. 이게 지금 누르고 있는 건데 말도 안 되게 큰 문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주변에 보면 큰 건물 뭐 아시지만 저희 사무실 근처에 있는 건물들도 그렇고 지금 서울 시내에 크게 나왔던 부지들이 있어요. 주차장 부지라든가 뭐 이미 헐었든 안 헐었든 뭐 지금 저희 근처에도 보면 비어있는 건물이 있거든요. 꽤 큰 건물인데 몇백억 하는 거. 그런 건물들이 매물로 나와 있는데 그게 왜 나왔냐 하면은 내가 뭔 사업을 시행을 하기 위해서 했는데 이거를 시행을 하자니 공사비 들어가지. 근데 공사비 들어갔다고 해서 분양했는데 분양이 안 될 것 같지. 그렇게 되면은 안 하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할인해서 팔라고 나온 물건들이 있어요. 경매 넘어가기 직전인 물건도 있어요. 그런 물건들이 지금 엄청 누적이 되고 있다는 거죠. 네. 그게 반증을 하고 있고, 그리고 새마을 그 시공사 시행사 얘기가 이제 나왔으니까 그쪽에 계시는 분이 하는 얘기가 다른 데 외국계 기업에서 이제 돈을 가지고 들어와서, 그러니까 대부업이죠. 대부업이 돈을 가지고 들어와서 이제 빌려주는 걸 한다. 근데 우리나라 은행처럼 뭐 돈을 제대로 다 빌려주는 게 아니라 얘네들은 그 브릿지론이라든가 그런 거를 잠깐 이 순환시키는 용도로다가 쓸 수 있는 돈, 어떻게 보면 전세자금, 반환 전세자금 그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대출을 하는 것처럼 하는 건데, 얘네들이 요구하는 사항이 뭐냐 하면 IRR이라고 하는데 그 자기 자본 수익인가? 그걸 갖다가 지금 이 돈을 갖다가 제공을 하고 나서 3년 뒤에 원금을 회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금의 2배죠. 그래서 4년 뒤구나. 4년 뒤. IRR을 25%를 갖다 맞춰가지고 지금 얘네가 돈을 넣으면 이게 4년 뒤에는 25%에서 원금의 100%를 지금 돈을 받아서 나가겠다는 거야. 그러면은 돈을 세 군데를 성공을 하고 한 군데에서 빵꾸 하나도 원금은 찾는다 라는 거고, 25%를 갖다가 그냥 빌려주는 게 아니라 지금 생각하면 25%가 되게 쉬운 것 같잖아요. 근데 얘네가 그 방법이 우리 그 뭐냐 원리금 균등 뭐 있잖아요. 그거 들어가기 시작하면 뭔가 복잡해지고 돈 얼마 내는지 모르잖아요. 마찬가지로 얘네들이 요구하는 것도 그런 거. 돈을 처음에 얼마 내고 나중에 얼마 내고를 조절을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25%라는 거예요. 4년에 2배. 그거를 받아가겠다라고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지금 어쩔 수 없이 손을 뻗어서 쓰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울며 겨자 먹기로. 그게 지금 땜빵을 하고 있어요. 느끼시죠? <laughs> 그런 거 같지 않아요? <laughs> 네, 큰 건물들이 지금 그러고 있어요. 그리고 큰 부지들이 그러고 있고, 더 큰 사업장들은 더 많은 돈이 필요하고 있고, 지금 레고랜드 사태 한번 뚜껑 덮었다고 끝난 게 아니고 지금 완전히 뚜껑 덮고 있는 데들이 엄청 많은데 이게 점점 누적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지금 새마을 쪽에서 가장 터지기 쉬운 걸로 같고, 새마을 금고가 지금 부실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비용을 갖다 많이 충당을 해서 얼마래더라? 13조인가로 늘렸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제가 예전에 들었던 걸로는 그게 정확하진 않아요. 그냥 하더라 할 수 있어요. 원래 8조가 있었는데 그 레고랜드 사태 터질 때만 해도 8조가 있었는데 그 뒤에 3조가 빠져가지고 5조가 됐다라는 얘기를 한 달 전쯤 들었었거든요. 근데 그게 갑자기 지금은 13조가 돼 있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게 어느 게 13조가 <laughs> 언론에 나온 거니까 그게 맞을 수 있겠는데 근데 그게 진짜로 맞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네, 이 새마을금고가 저기 단체로 지금 나와 있는 게 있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새마을금고는 하나가 아니라는 얘기 이제 상식이 됐잖아요. 그죠? 여러 개 단위 새마을금고당으로 돼 있고, 근데 거기서 또 맹점은 새마을금고도 지점이 있을 수 있어서 그 지점으로 돼서 법인으로 통합돼 있으면 5천만 원까지 받게 통으로, 내가 같은 지점을 이렇게 여러 개 했다고 5천, 5천, 5천이 아니라 그냥 5천 하나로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게 법인이 다른지 같은지도 확인을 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거를 지금 카피해 놓은 게 사라졌네. 어쨌든 이 새마을금고가 그 경영고시를 갖다 확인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이거 인터넷에 치면 나와요. 그래서 새마을금고별로 해서 들어가가지고 그 새마을금고에 지금 남아있는 자산이, 그러니까 대출이 개인한테 많이 해줬나 아니면 기업한테 많이 해줬나를 찾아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확인을 해보면은 대부분은 좀, 그러니까 3분의 2는 괜찮은데 3분의 1 정도가 안 좋아요. 제가 그래서 몇 개를, 아, 여긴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싶은 데들 몇 개를 찾아봤거든요. 그래서 종로인가 을지로, 아, 종로 쪽인가 보다. 종로 쪽하고 명동 쪽에 있는 거를 찾아봤는데 거기는 기업에 빌려준 게 뭐 거의 3배더라고요. 가계대출에. 그게 3천억 뭐 그렇게 될 거야 아마. 그렇게 빌려주고 그랬는데 4천억, 3천억. 근데 그게 최근 1년 사이에도 한 3분의 1 정도가 더 늘은 거예요. 그래서 엄청나게 늘려놓은 것들이 있는데 일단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새마을금고가 터졌다 라고 되면은 간단하게 생각해서 새마을금고에 입금을 해놓은 사람들이 젊은 사람이 많아요? 나이 든 사람이 많아요? 그죠? 그리고 그 사람들이 돈이 좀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은 되게 불안해요. 그래서 이 새마을금고가 터졌는지 이 새마을금고가 터졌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없죠. 그냥 가는 거예요. 가서 줄을 서겠죠. 그러면은 그거가 뉴스에 나올 거고 뉴스에 나오면 또 파급 효과가 크죠. 그럼 새마을금고 전체가 박살이 나는 거로 되는 거죠. 건전한 새마을금고와 건전하지 않은 새마을금고를 그때 따지고 있을까요? 네, 저는 그렇게 따질 거라고 보지도 않고요. 다만 이제 요번 정부가 모든 문제가 생기면은 잘 덮잖아요. 일단 땡겨놓고 덮어놓고 그 다음에 나중에 해결을 하든 안 하든 시간을 벌잖아요. 그거를 잘한다고 해야 되죠. 네, 그거를 잘했기 때문에 레고랜드가 넘어갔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그런 식으로 해서 넘길 수는 있겠다. 그래서 한 달 전서부터 그게 뉴스에 안 나오는 건가? 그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3개월 전인가 보니까 민주당에 2월 달인가 3월 달에 민주당에서도 그거에 대한 대책회의를 뭐 이렇게 공청회인가? 뭐 그런 것도 한 기사가 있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되게 많은 사람, 정부에서도 신경을 쓰고 있고 그런데, 마찬가지로 이번에 잘하면은 새마을금고에서 뚜껑 덮고 넘어갈 수는 있겠다. 근데 여기에 걸려있는 돈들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쉽게 넘어가지 못할 거야. 그리고 새마을금고가 넘어갔다. 그러니까 잘 넘어갔다. 별 문제 없이 갔다. 그렇게 보시면은 대출 연체율이라는 게 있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업권별을 해서 은행, 저축은행, 상호, 여전사 뭐 이렇게 해서 돼 있는데, 이게 대출 연체율이 최근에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이거 되게 옛날 거라서 이쪽을 보시면은 최근 들어서 1년 사이에 지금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예, 요렇게 해서 특히 저축은행 쪽으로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 지금 이 연두색이 저축은행인데 이게 아마 이 시기가 2012년, 아, 12년 말, 아, 그렇구나. 12년 말, 21년 말, 23년, 21년하고 지금 23년하고 차이를 보시면은 2배 이상 늘었고, 그리고 최근에도 보면은 엄청 늘었어요. 이건 연체율이에요. 대출이 늘어난 게 아니라.
연체율이 늘어난 거기 때문에 연체하고 있는 사람이 5%인 거예요. 그러면은 생각을 해보면 10명한테, 아니, 수명한테 꺼졌는데 10명이 지금, 아니, 10명한테 꺼졌는데, 아니, 100명한테 5명이 지금 안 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연체율이라는 게 3달 이상 밀리게 되면은 이게 채권을 회수하기 좀 힘든 상태가 된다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3달이 넘어가면 거의 포기를 해요. 그래서 채권 추심하는 대로 넘겨버리든가 털어내든가 그런 식으로 가는데, 대출, 이 연체를 한번, 그러니까 뭐 기업 연체가 됐건 개인 연체가 됐건 그런 식으로 연체가 한번 일어나게 되면은 순식간에 그렇게 가버려요. 지금 연체율에 대해서 지금 나왔으니까 새마을금고는 일단 터진다로다가 지금 보고 있고요. 안 터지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6월달 정도 터질 수 있고, 그리고 6월달을 넘긴다 하더라도 8월 이전에는 반드시 뭔 일이 일어나도 일어날 만한 그런 사태로 가고 있다라는 거를 알고 계셔야 되고, 지금 개인 연체율과 이 연체되는 걸 보면 대출을 하는 데죠. 기업 연체율, 그리고 가계 연체율, 그러니까 개인 연체, 그리고 소상공인 연체, 그리고 또 뭐 PF 대출이라든가 그런 쪽 관련돼 있는 연체들, 그런 연체가 지금 다 누적이 쌓이고 있거든요. 아까 뭐 5% 나온 것처럼 지금 카드 연체율까지 엄청난 지금 양이 지금 쌓여가면서 가고 있는데, 생각을 해보시면 소상공인 연체가 이제 개인 연체로 가는 거예요. 그죠? 개인 연체는 소상공인 연체가 같이 포함이 되니까. 그래서 그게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카드 연체도 마찬가지로 개인 연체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상공인 연체가 지속되다 보면 개인 연체 빵꾸가 되는 거고, 개인이 신용으로 빌리니까. 그리고 조금 지나면 카드로 돌려막기 하죠. 그러면 카드 연체도 늘어나는 거고, 지금 그게 이제 병행해가지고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업들 시행 쪽, 시공 쪽에서도 엄청나게 늘어나는 그 연체율 때문에 감당할 수가 없는 상태로 지금 가고 있어요. 심지어 나라에서 금리를 떨궈놨잖아요. 미국보다. 계속 부담을 주고 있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이번에 뚜껑을 덮었다고 한 그 사태, 그거를 누가 감당했을까요? 정부에서 돈을 찍어냈겠죠. 근데 돈을 찍어내면 누가 그걸 사야 되잖아요. 그냥 찍어내는 게 아니라 채권을 사야지 찍어내는 거거든요. 그러면 누가 했을까요? 뭐 한국은행에서 했든지 아니면 한국은행에서는 그걸 또 다시 은행들에다가 팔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은행에 누적돼 있는 데미지가 쌓여 있을 거라고요. 그러면 언제까지 이 뚜껑을 덮으면서 갈 수가 없는 사태로 지금 가고 있는 거고, 그리고 개인들 대출 이번에 100만 원씩 해준 것도 해줬죠. 계속 정부는 인플레이션을 잡겠다고 하면서 돈을 풀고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를 다 하고 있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은 잡을 건데 계속 빵꾸 날 때마다 돈을 갖다가 줘가지고 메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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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우고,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지금 하고 있는 건데, 뭐 그게 상당히 괜찮은 거죠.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사태에 지금 몰려 있고. 그런데 지금 개인 연체 쪽을 이번에는 살펴볼게요. 새마을 그쪽 말고 개인 연체 쪽을 보면은 지금 사태가, 제가 이번에는 개인 연체가, 제가 은행 관련자도 아니고 경제 전문가도 아니지만 개인 연체 쪽이 제일 심하게 이번에 박살이 날 것 같다라고 느끼는 게, 결론부터 얘기하면 지금 경매 물건들이 엄청 많아지고 있어요.